현재 화면에 보이고 있는 술은 김복권 코치님께서 기증을 하셨는데, 이 술은 죽순술인데 김복권 할아버지께서 1946년도에 제조한 특이한 술이라고 합니다. 그렇게 알아주시고, 귀한 술입니다.
예, 오늘 또 탁구 동호회에서 맛있는 죽순 술을 놓고 회식을 하게 됐습니다. 이 죽순술 한 잔은 만사 형통하고 또 만병통치 약으로도 불리고 있는 죽순술입니다. 언제든지 여기에 주문을 하시면은 귀한 술을 공급도 해 줄 수가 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많이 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 술은 현재 화면에 보이고 있는 술은 1946년도에 제조한 술이니까 금년으로 시작해서 2024년으로 계산했을 때 79년 된 술입니다.
이 통증과 관절에 좋다고 효험이 있는 이 죽순술로 오늘 탁구 동호회에서 잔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 감사합니다.